저 사람은 저런 은혜를 줬는데 왜 나는 은혜를 안 주나? 이러면서 시험에 빠지고, 또 어떨 때 기도할 때 충만할 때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은데 한 3, 4일 지나고 아니면 집에 갔는데 남편하고 싸워. 또 엄마가 잔소리해. 아빠가 잔소리해. 친구들하고 싸워. 그러면 또 내 마음 느낌과 이 감정이 완전히 또 나락으로 빠지면서 하나님이 그 뭐고 없는 마음 상태가 되어지고, 여러분들이 처음에 예수를 믿었을 때에 주관적인 경험과 체험 위에다가 여러분 세워버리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. 신앙을 다시 세팅하셔야 되는 거예요. 모든 사람들이 믿을 만한 증거, 곧 교회가 시작되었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시 믿음, 당신을 믿을 수 있도록 세팅해 주었던 그 방법 그대로로 해야 여러분 흔들리지 않습니다. 이것 기초 위에 여러분들이 새롭게 피조물이 됐다는 것, 이것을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우리는 다시금 초대교회 제자들이 믿었던 그 신앙의 재료를 가지고 믿어야 되고, 그 근거를 가지고 그분을 주인으로 신뢰해야 되고 내 인생을 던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.